아, 이거 된다, 이거 된다.
뭐가 돼?
아, 부스이 거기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예.
될 것 같아요.
와, 렉 봐, 씨.
뭐가 되는데요?
그 런처로 죽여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와, 이게 뭐, 씨.
터렛을요?
네.
안 될걸요? 이거 반대편 안 쏘고 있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얘네 빤스만 입고 날라다니는데? 왜 갑옷 안 입고 달리지?
위치 안 보이는데? 어딨어요, 얘네? 아, 저기 있다.
제 다리 밑에 있어요.
아, 봤어요. 아, 봤는데, 아까비. 됐나? 아, 저기 있다. 아, 죽였어요.
나이스 킬.
아, 뭐 칼질하고 있는데요, 다리에서? 다리에 붙어서 칼질하는, 도끼질하는데?
<laughs>
<laughs> 죽였어요.
왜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요.
마그마 시체 캐는 게 아니라 내 다리를 칼질하고 있었다고요?
예, 다리 막 칼질하고 있는데요? 제 다리. 와, 와리가리 무빙 개질이네.
적군 것도 템 좋다.
이거 사이즈 얼마나 큰데요?
아,
얼마 못 버텨요?
오케이.
제가 가볼게요.
저 뛴다, 뛴다.
앞에,
우리 코크 뛴다. 우리 코크 뛴다. 아.
아,
오! 아무것도 안 깼죠? 도망갑니다. 일단 피가 없어갖고 한번 빼야 돼요.
예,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아, 짹짹짹. 아.
이럴 수가.
아, 렉 풀린다.
생각 실수다.
그 런 안 된다니까 자꾸.
그럼 총알 빼야 되나요?
잠깐만.
한명 컷.
나이스.
캐나님, 그거 갖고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아, 근데 메가셀론 때문에 아, 터렛이 안 쏘는 느낌 드는데?
저 앞에서 홀딩 좀 하고.
와, 근데 좀 뭔가 좀, 평화롭다. 프레임 너무 잘 나오는데?
총알 안 빼니까.
캐나님 스탑, 거기 스탑 해봐요. 제가 가볼게요.
코크님 봐봐.
이게 들어가질라나?
그지? 총 안 쏘지? 그지? 총 안 쏘지?
여기 총 안 쏴요.
그지? 저까지
아, 여기 길 막아지네.
네, 시체, 메가셀로 시체 때문에
그러니까 메가셀론 시체 때문에.
거기 돌려주실 수 있어요?
이거 안 쏴요.
태 탄다.
어떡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가만히.
아, 저기 있다.
아, 이거 안 되네. 이쪽으로 못 들어가는구나. 너무 아쉽다.
아, 까비. 와, 얘네 갑바 세다. 시체 끌었고. 뭐야?
뭐야?
그럼 코크님 갑바 시체 끌었는데.
어머, my god.
와, 이거 메가셀론이 맞지? 아, 이상하다니까, 게임이? 여기 쏘는데 어떻게 메가셀론이 맞아? 이게 뭐야?
슝, 슝.
네, 쟤네 바보네. 시체 안 캐네.
자, 부스님 여기까지 터렛 전진 안 되나?
해봐야죠. 근데 나 아직 빤스만 입고 있어가지고.
뭐야, 왜 써, 갑자기?
와, 나 이거 진짜 날아다니는 거 너무 짜증난다.
얘라도 사용할까요? 한 마리 더 남았는데. 4만짜리. 어떡하지?
아, 여기 쏜다.
스나 맞으시는 거예요? 아, 저기 있다. 저 아래 쏘네.
아니, 거기 싸요.
다리 밑에서 쏘네. 다리 밑에서.
저 있던 데 싸요. 바로.
쟤는 어디로 계속 테레 타는 거지?
메가셀론이 어떻게 가리고 있는 거지? 가봐야겠다.
네, 좀 잘 가리고 있긴 해요. 되게. 아, 여기 엎드려 있구나.
아, 먹었대, 먹었대.
엎드려, 엎드려. 랄랄랄랄랄. 아, 저기 저 엎드려 있네. 오, 살았다.
왜 살았지? 어우, 내구도 투구 방울이 엄청 없네.
여기 파랗게 템 많아요.
나 많이 맞췄다. 쟤 지금 빈사 상태다. 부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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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님. 지금 수류탄 가져와봐요.
왜?
수류탄.
무슨 수류탄?
안 될 것 같아.
테크 수류탄. 클러스터 수류탄이나.
클러스터?
아하. 여기 그냥 밑으로 해서 그냥 막 넣어버리자고요.
클러스터 갖고 갈게.
그냥 메가셀론 밑으로. 그거 가져와.
클러스터 갖고 갈게. 기다려봐.
와봐, 가져와. 동굴되면 크게 들어가겠죠?
크게 들어가죠. 6배인데. 오케이.
아, 얘네 시체 캤네요.
아이고.
아, 아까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완전 망했네. 부스님, 이거 메가셀론 뒤에 있는 거 하나 더 박죠, 일단.
사장님, 여기 스테고 안에 타서 스테고 안에 있는 템 좀 빼보세요.
네.
됐어요?
예.
그거 타고 대기하고 계세요?
이거 타라고요?
네, 그거 타고 런처 들고 있어 보세요.
네. 아, 그게 가능해요? 가능하네?
제가 이거 메가셀론 들어가면은 메가셀론 밑으로 해서 들어오세요.
네. 네.
가볼게요.
네, 어제 터렛 다 요격될 텐데.
붙어야죠, 뭐 아까처럼.
수류탄 한번 던져보고 싶긴 해요. 근데 몇 데미지 들어가나?
그거에 타고 클러스터도 쏠 수 있어요?
예, 예, 네, 예, 던져줘요.
나갈나? 오, 괜찮은데?
예.
들어갑니다.
네.
UT buff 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님이 타셨어요.
아,
됐어, 가자. 야, 우리 희망입니까?
저만 믿고 들어오시라고요.
그래, 가자고. 이거 원래 시점이 무조건 이런가, 스테고는?
네, 무조건, 무조건. 타면 그렇게 돼요.
오케이.
앞쪽으로 오시면 말씀해주세요. 갈 수 있겠다 싶으면.
왔어요. 지금 대가리 밑에 있어요. 대가리 밑에.
네, 갑니다. 바로 갑니다.
네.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오케이, 잠깐만요.
붙었어, 붙었어. 빨리 가서 쏴줘.
우와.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자신감 있게.
오오오오, 클러스터 터진다. 클러스터 터진다.
더 들어오고, 자신감 있게, 더 들어오고, 자신감 있게.
아, 이거 터지면 대박인데. 잠깐만, 이거 내가 지금 막 메가셀로 위로 올라가요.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laughs> 잠깐만요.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자신감 있게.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잠깐만. 잠깐만. 아, 더 들어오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잠깐만. 꼈어, 대가리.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더 들어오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와, 요격하는 거 봐, 씨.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아, 찍찍찍찍찍찍찍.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이게 머리에 비벼져서 안 돼요. 공간이 너무 좁아서. 그리고 예, 아, 더 소름 돋는 거는 쏘자마자 요격해요.
아, 그래? 아,
그냥 다. 클러스도 마찬가지고.
와, 터렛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보다.
아, 터렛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요격해버리네, 다.
빼자, 빼자. 아, 아쉽다.
저 골렘 나왔다.
에?
골렘 나왔다.
골렘 나왔어요. 에이,
빨리 빼, 빨리 빼. 스테고 빨리 빼.
기가 갖고 올게요.
아, 스타고, 잠깐만.
기가 말고 그냥 맥으로 쏴요.
아, 테크렉스 가져올까?
테크렉스도 한번 써보시죠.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되게 답답하다. 아, 짜증난다. 터렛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저기 와르르 맨션이긴 한데.
아니, 쿠쿠님 왜 그거 타고 계세요? 맥을 갖다 달라니까. 케라님이 더 잘하시는 것 같아.
<laughs>
테크렉스도 쓰라면서요, 아까.
<laughs>
아니, 그거는 이거를 처리하고 써야죠, 그거를.
그러니까 테크렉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케라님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래가지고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아, 케라님 하세요. 맞춰줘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드릴까요?
못 맞추시는데요?
아니, 케라님 하세요.
될 것 같아서. 오이,
왜 저를 맞추세요, 자꾸?
안 맞아요. 메가셀론 때문에 안 맞아요.
이거 뺄게요, 그러면은.
네, 잠깐 빼보세요. 아, 저 또 뒤로 빠지네. 또 이거 쏠라니까. 아, 참 진짜 요격 진짜. 안돼. 와, 돌 던진다. 아, 정말 돌아버리겠네 그냥. 와,
멈출 수가 없다.
인간 맞았는데.
왜 이래.
아, 이것도 와,
저 이제 갑바도 없어요.
와, 큰일 났는데.
맞나?
어딜 기어나와!
말 잘못.
어딜 기어나와, 이씨. 아, 아까 전에 그 메가셀론 죽었을 때가 레전드였는데, 그죠? 아,
시체 있었을 때. 어? 이 골렘 왜 계속 들어와? 얘네 계속 올라 그러나? 얘네 들어올라나?
저 왜 사람이 안 죽지, 이렇게 쏴도? 아, 메가셀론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방법이 없는데.
메가셀론?
네, 아니요, 메가테리움 가죠, 다시, 그러면. 아, 밀려나죠?
파랗게?
근데 파랗게 밀려나서 안 돼요, 이거. 아유, 못 버텨서.
테크 렉스 쏴보실래요? 그러면 메가셀론 타고 갈 테니까.
가능할까? 아, 한번 해볼게요. 아까보다 나을 것 같은데.
음,
저 발전기 어디 있는지 모르죠?
저 안쪽에 있을걸요?
모르죠.
아,
저거보다 더 안쪽에.
들어갑니다.
예.
어, 얘네 크루즈다!
예?
크루즈! 어이구!
어우.
어마.
그래도 그거 요격돼요. 저격으로 맞추면.
맞춰주세요, 코크님. 저희 믿고 들어갈게요.
예.
못 맞춰요, 저.
쉬워요. 왜 안 쏘냐?
어, 사,
오세요, 오세요.
저 뭐.
어, 씨, 바닥에 10분 설치해놨나? 클러스터 던지는 건가?
아니, 왜 안 쏘지, 근데?
오세요, 짜장님.
예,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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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들어오세요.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그 메가셀론이 가려서. 오, 크루즈 미사일. 아, 무슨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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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터렛 숫자가 너무 많다.
안 보여요.
왜 이거 내가 뭐 어떻게 시야 가려서.
이거 우리 토대 일단 앞으로 좀, 어우, 나 맞았다.
와, 와, 클러스 던지는 거 봐, 씨.
아, 이게.
토대 최대한 앞으로 일단 당기죠. 터렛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예.